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갤럭시 전용 미아방지 어린이 GPS 양방향 위치 추적기입니다. 이 제품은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양방향 통신 기능인데요. 이를 통해 아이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 안심이 되더라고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작아서 아이가 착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어요. 그리고 배터리 수명이 무려 삼백 일이나 가는 장점까지, 특히 에스오에스 기능이 있어서 긴급 상황 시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두 배로 행복해질 준비 되셨나요? 그렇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갤럭시 전용 치매 노인 배회감지기 GPS 위치 추적기예요. 이 제품은 작고 가벼워서 가방에 넣어도 티가 안 나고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정확한 위치 추적 기능이에요. 집에서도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실시간 업데이트로 부모님이 어디 계신지 확인할 수 있으니 정말 마음이 놓여요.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 누구나 반하게 되는 아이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고양이 강아지 GPS 추적기 목걸이 릴리폭스예요. 이 녀석 하나만 있으면 사랑하는 반려동물의 위치를 언제 어디서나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정말 안심이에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그 작은 사이즈와 경량이에요. 귀여운 목걸이에 지피에스가 장착되어 있어서 스트레스 없이 착용할 수 있죠. 게다가 전용 앱으로 실시간 위치 확인은 기본이고 도망갔을 때 알림 기능까지 덕분에 두 배로 행복해졌어요.